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거래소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 골드 시황 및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기준 환율은 천백팔십구 점 구구 원, 삼 점 칠오 그램당 금 가격은 이십칠만 팔천팔십오 원, 은 가격은 삼천팔백사십칠 원, 백금 가격은 십이만 구천이백구십일 원, 팔라듐 가격은 삼십삼만 천육백칠십 원입니다. 골드 가격은 미국의 실업 관련 지표가 양호했던 점과 미국 질병관리본부가 전국 각주에 코로나 백신 접종 준비를 하라는 통지문을 보낸 사실이 공식적으로 확인되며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감소해 하락세를 연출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지난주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전주보다 십삼만 명 줄어든 팔십팔만 일천 명을 기록해 시장의 예상치 구십오만 명을 밑돌았고, 이는 삼월 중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팬데믹이 시작된 이후 가장 적은 수치입니다. 한편 미국에서 전국 각주에 코로나 백신 접종 준비에 대한 통지문을 보낸 사실이 밝혀지며 뉴욕 증시, 나스닥, 다우지수 등이 제약 바이오 주를 중심으로 크게 요동치는 모습입니다. 이날 달러 역시 소폭 강세를 보이며 금값 수요를 제한한 반면 여전히 금 가격에 긍정적인 전망도 존재합니다. 아직 전반적으로 부진한 경제와 낮은 금리, 부양책 등은 금 수요를 꾸준히 지지하며 장기적으로 상승하는 데 큰 무리가 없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이상 골드 시황 및 가격을 알려드렸습니다. 한국금시장거래소티비 채널을 구독하신다면 매일 골드 시황 뉴스를 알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